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저는 어제 치앙마이에서 캄보디아로 왔습니다. 에, 제가 페이스북이나 아, 이를 통해서 이제 가끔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에스겔 선교회, 또 이제 사단법인 피피엘, 그리고 현지에서 우리 캄보디아 사역하는 선교사님들하고 협력해서 여기 쓰레기 매립장에 있는 그 분들을 좀 돕고 섬기고 아이들 학교하는 일 돕고 하는 일을 계획해 보려고 어, 지금 어제 여기 방문했습니다. 어, 잠이 잘 오질 않네요. <laughs> 아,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하다 좀 자다가 아, 새벽 지금 한 두 시 조금 넘었는데 어, 잠이 깨었습니다. 그래서 어, 커피 한 잔 내려 마시고 <laughs> 지금 날개서 녹화하려고 여기 앉았습니다. 에, 치앙마이에서 이렇게 짐꾸리 오면서 꼼꼼히 챙기느라고 했는데 꼭 뭘 하나씩 빠뜨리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걸 빠뜨리고 <laughs> 왔어요. 이게 날개서 녹화할 때 쓰는 마이크를 놓고 왔습니다. 어, 평소도 잊어버리고 마이크는 잊어버리고 녹화할 때가 있는데 그러면 다시 찍곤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다시 찍을 길이 없습니다. 그냥 휴대폰에 내장되어 있는 그 마이크로 녹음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아마 음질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조금 불편하시지만 어, 좀 참고 한 사흘만, 사흘분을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어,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또 제가 묵고 있는 호텔에서 찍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을 각이 참 잡기가 어려워요. 많이 했었는데 저 오른쪽 귀퉁이에 텔레비전이 나오는데 어, 그냥 그것도 다 양해해 주시고 어, 사흘 동안 좀, 어, 좀 참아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 말씀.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큰 죄와 작은 죄가 있습니다. 어느 죄가 더 무서울까요? 큰 죄가 더 무섭겠죠. 어, 벌이 더 많을 터이니까. 어, 그런데 여러분, 작은 죄도, 어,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작은 죄가 큰 죄보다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큰 죄는요, 이렇게 그 유혹을 받기도 하지만, 아, 저 죄인데 하는 것을 깨닫고 경각심이 있잖아요. 그런데 작은 죄는 경각심이 없잖아요. 긴가 민가 하는 죄, 어, 그런 죄들을 그는 그냥 여과 없이 참 저지르기가 참 쉽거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죽은 파리 하나가 향기름으로, 어, 못 쓰게 만든, 향기름을 못 쓰게 만든다. 향기름은 되게 비싼 거잖아요. 어, 예수님 발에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어, 부은 여인을 보고 그 제자들이 그랬죠. 어, 그걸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면 좋을 뻔했다. 삼백 데나리온 했다. 근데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거의 일 년 연봉에 가까운 엄청난 거잖아요. 그 죽은 파리 하나, 그거 뭐 돈 뭐 십 원도 안 되고 이십 원도 안 될 만한 그 자, 돈으로 따지면 그것이 일 년 연봉짜리 향기름을 못 쓰게 만드는 것처럼 죽은 파리 같은 죄, 잘못이 도리어 더 무서운 죄일 수 있습니다. 경각심이 없어서 범하기 쉽고 작은 죄라도 그것이 값비싼 우리 인생, 향기름 같은 우리 인생을 다 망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제 외사촌 동생 하나가 이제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 회사를 했었는데, 어, 어느 날 제가 한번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직원 하나, 어, 미국 분인데요. 자기 직원 하나를 이렇게 칭찬을 했어요. 그, 형, 저 직원 참 대단해. 왜 그러냐 그랬더니 회사 물건은 종이 한 장도 사적으로 쓰려고 하지를 않아. 볼펜 하나도 집에 가져가는 법이 없어. 그리고, 어, 혹시, 에, 근무 시간에 가급적 그 전화도, 개인적인 전화도 하지 않지만 만일 급히 할 일이 있으면 꼭 나가서 자기 전화로 전화를 하지 회사 전화로 자기 사적인 전화를 하질 않아. 그래서 사장인 자기가 괜찮다고, 어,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우리 한국에서는 그 별로 문제 삼지 않는다고. 그런데 그 직원이 자기는 그게 불편하다고, 어, 그러니까 그냥 이해해달라 그러면서 그런다고. 제가 그때 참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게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구나. <laughs> 우리가 뭐 후진국까지는 몰라도 우리가 참 그런 면에서, 어, 뒤져 있구나. 우리는 그 정도 뭐 종이 한 장 가져가는 것, 볼펜 한 자루 가져가는 거, 근무 시간에 회사 전화로, 어, 뭐 집에다 전화하는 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저분들은 그것까지도, 어, 불편해서 못할 정도로 아, 그런 문화가 되어 있구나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조금 충격을 받고 부러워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얼마 전에도 날기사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 아이엠에프가 우리 정부와 우리 기업에게 요구한 것이 정직과 투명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 사장들이 그, 그, 뭐 아이비엠이었어요. 그 얘기해도 괜찮겠죠. 그 기업의 수석 전무인 온누리교회 장로님이셨는데, 에, 그분을 모셔다가, 아, 이제 다국적 기업, 선진기업이니까 그 기업에서는 도대체 뭘 정직 투명을 얘기하냐 그랬을 때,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사장이 영수증 없이 단돈 십만 원도 쓰지 못합니다. 아, 그랬더니 우리 사장님들이 그랬다 그랬죠. 그 사장 쫀쫀해서 하겠냐? 십만 원도 못 쓰고. 근데 투명한 것은 사장이 쫀쫀해지는 겁니다. 아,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아, 이게 선진의 의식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분이 그 이제 큰 대기업의 그 이제 수석 전무님이셨거든요. 회사에서 이제 차가 나온대요. 근데 깜짝 놀랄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그 출퇴근도 하잖아요. 이제 회사용으로 이제 대개 쓰는데 집에 가지고 다니면서 출퇴근도 하는데 회사에서 이걸 가지고 토론을 한다는 거예요. 그 집에서 회사 출퇴근하는 일은 사적인 용도냐 공적인 용도냐. 어, 그런데 그게 반반이라는 거예요. 공적인 것도 의미가 있지만 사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 고민하다가 회사가 이렇게 정했다 그럽니다. 그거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그냥 십만 원을 자기가 사적인 용도로 쓰는 거라 생각하고 십만 원을 회사에 내기로 했다고. 어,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 하나? 어, 전 목사인데 교회차 타고, 어, 출근도 당연히 하고, 어, 그거 가지고 휴가도 가고 뭐 그러는데 그 의식이 별로 없었거든요. 어, 그런 것을 보면서, 어, 선진국과 조금 뒤떨어진 나라의 차이는 그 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사회적인 잘못된 것에 대한 민감도가 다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에, 제가 참 좋아하는, 어, 우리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렇게 실명 얘기해도 좋겠죠. 어, 제가 이제 이랜드의 사목으로, 어, 지금 이제 은퇴하셨겠나. 아, 우리 방선기 목사님, 참 제가 참 좋아하고 그분의 설교와 강의 듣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코스타 같이 갔다가 그 방 목사님 설교 듣고 잊혀지지 않는, 어, 잊혀지지 않는 일이 하나 있어요. 에, 그분이 이제 목사 되기 전에 대전에 무슨 그 회사의 연구원으로, 어, 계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때 대전에서 이제 연구원들이 그러니까 대전에서 생활하다가 주말이면 서울 집으로 올라오고 하는 주말 부부로 하고 그러는데, 어, 이제 저녁이 되면 이제 회사 전화로 집에다 전화를 많이 했다 그래요. 그때는 지방에서 전화하면 전화요금이 좀, 음, 더 많았지 않습니까? 그때 뭐 디디디 뭐 그때 그때 그러고 그랬었죠.
회사 전화로 이렇게 자꾸 전화를 하니까 또 그냥 보통 요금이 아니라 지방 요금이니까 전화 요금이 많이 나오니까요. 회사가, 어, 그 지방 전화 쓰지 못하게 그 다이얼에다가 그 이렇게 조그만 자물쇠를 채워놨대요. 그래서 이제 못 쓰는데 그 연구원들이 머리가 좋아서요. 그 이렇게 수화기를 내려놓는 거 그게 후크라 그러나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누르면 번호가 걸리는 것을 알아냈대요. 어떻게 누르면 일 번이고 어떻게 누르면 뭐 영 번이고. 그래서 그 다이얼이 잠겨져 있는데도 딸깍딸깍 딸깍딸깍 해서 다 통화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날 우리 목사님도 그냥 생각 없이 그렇게 해서 집에다 전화를 했답니다. 사모님 그러셨대요. 당신 무슨 전화를 전화해? 아, 이거 회사 전화야. 아, 회사가 그, 그 전화 못 쓰게 했다면, 다이얼 잠가놨다면, 아, 이렇게 딸깍딸깍 하면 돼. 그때 사모님 그러셨대요. 그 잘못된 거잖아. 옳지 않은 거잖아. 아, 당신 그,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랬더니 우리 박 목사님 그냥 생각 없이 다 그렇게 해. 아, 그때 자, 자기가 깨달았다고. 그렇게 작은 일은, 어, 죄인 줄 모르고, 그러니까 자기도 굉장히 정직하게 살려고 애쓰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아는 바대로. 그런데도 그 지방 회사가 쓰지 못하게 하는 전화 한 통쯤이야 하는 것에 자기도 쉽게 넘어가더라고 하는 그 얘기가 아직도 기억에 참 많이 남습니다. 어, 제가 늘 날기세 하면서 윤동주의 서시와 또 사도 바울의 고백을 너무 자주 얘기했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또 사도 바울, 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죄에 민감하고 작은 죄에 아파할 줄 아는 그런 영적인 민감성을 가진, 어, 그, 어, 신앙적인 위인들의 모습을 보는데, 우리는 그 작은 죄 다들 그렇게 해. 에이, 그게 무슨 뭐 종이 한 장 가지고 가는 거 가지고 그래. 아, 그 회사에서 차 가지고 출퇴근하는 게 아까 다 회사 일인데 뭘 그렇게까지 하나. 뭐 그럴 수 있지만 그것까지도, 어, 공적인 일이냐 사적인 일이냐 구-, 구별해서 사적인 일에 공적인 돈을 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문화, 그것은 선진의 문화이고 기독교의 정신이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설교를 하는 저도 이, 이, 오늘 이 설교에는 자신이 없어요. 제가, 저도 참 많이 둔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죽은 파리 하나가 값비싼 향기름을 못쓰게 만드느니라.
어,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인 줄을 믿습니다. 영적으로 조금 더 민감해지고 작은 죄에 아파하고 작은 죄를 더 무서워하고 그렇게 살아서 우리의 삶이 정말 값비싼 향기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것이 어제 저녁에 이렇게 캄보디아로 왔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떨리는 마음도 있습니다. 어떻게 저들을 섬길 수 있을지, 잘 섬길 수 있을지, 저들을 이 가난과 어려움에서 건져낼 수 있을지, 그것을 통하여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 막막하지만, 그래서 잠이 깰 정도이지만 기대도 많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사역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캄보디아에서 녹화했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죽은 파리 하나가 값비싼 향기름을 다 못쓰게 만든다. 작은 죄가 더 무서운 것이다. 작은 죄를 아파하는 영적인 민감성을 갖거라 주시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도 얼마나 작은 죄에 대해서 둔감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죄에 대하여 민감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마이크 없이 녹음을 해서 참 불안불안합니다. 아, 그래도 잘 녹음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저 귀한 메시지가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분은 캄보디아에서 마이크 없이 그 내장된 마이크로만 녹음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